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티베리아스 호숫가에서 다시 제자들에게 당신 자신을 드러내셨는데 이렇게 드러내셨다. 시몬 베드로와 쌍둥이라고 불리는 토마스, 갈릴래아 카나 출신 나타나엘과 제베대의 아들들, 그리고 그분의 다른 두 제자가 함께 있었다. 시몬 베드로가 그들에게 나는 고기 잡으러 가네 하고 말하자 그들이 우리도 함께 가겠소 하였다. 그들이 밖으로 나가 배를 탔지만 그날 밤에는 아무것도 잡지 못하였다. 어느덧 아침이 될 무렵 예수님께서 물가에 서 계셨다. 그러나 제자들은 그분이 예수님이신 줄은 알지 못하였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얘들아 무얼 좀 잡았느냐 하시자 그들이 대답하였다. 못 잡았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러면 고기가 잡힐 것이다. 그래서 제자들이 그물을 던졌더니 고기가 너무 많이 걸려 그물을 끌어올릴 수가 없었다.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그 제자가 베드로에게 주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이시라는 말을 듣자 옷을 벗고 있던 베드로는 겉옷을 두르고 호수로 뛰어들었다. 다른 제자들은 그 작은 배로 고기가 든 그물을 끌고 왔다. 그들은 무태에서 100m쯤밖에 떨어져 있지 않았던 것이다. 그들이 무태에 내려서 보니 숯불이 있고 그 위에 물고기가 놓여 있고 빵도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방금 잡은 고기를 몇 마리 가져오너라. 그러자 시몬 베드로가 배에 올라 그물을 무트로 끌어올렸다. 그 안에는 큰 고기가 153마리나 가득 들어 있었다. 고기가 그토록 많은데도 그물이 찢어지지 않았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와서 아침을 먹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제자들 가운데는 누구십니까? 하고 감히 묻는 사람이 없었다. 그분이 주님이시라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는 다가가셔서 빵을 들어 그들에게 주시고 고기도 그렇게 주셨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죽은 이들 가운데에서 되살아나신 뒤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세 번째로 갈릴리아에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모습을 드러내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처형을 당한 뒤 제자들은 여전히 주님의 부활을 깨닫지 못하고 갈릴리아로 돌아가 주님의 부르심을 받기 전인 예전의 삶으로 돌아가서 다시 고기 잡는 일을 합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배와 그물과 심지어는 가죽까지 버렸던 예수님의 제자들은 늘 믿고 따르던 스승이 바로 눈앞에서 속절없이 돌아가시자 모든 희망이 무너져 내리는 절망과 짙은 공허감에 젖어서 주님 없이 살던 과거의 세계로 되돌아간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사랑과 진리의 말씀을 망각해 버렸습니다. 사도로서의 사명감도 헌신짝 내던지듯이 저버렸습니다. 우리도 삶의 고통과 우리의 뜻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이유로 주님을 떠나 과거의 삶으로 되돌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제자들은 고기 잡는 일로 돌아가 그물을 던졌지만 그들은 밤새 한 마리의 고기도 잡을 수가 없었습니다. 헛손질만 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을 사람 낚는 어부로 만들어 주셨건만 그들은 자신들의 신원을 잊어버리고 엉뚱한 곳에서 그물을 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일도 하느님 없이 하면 허사가 되는데 하물며 하느님의 일을 하느님 없이 하면 더더욱 헛손질이 되게 마련임을 오늘 복음을 잘 보여줍니다. 주님께서는 절망과 실에 빠져 엉뚱한 곳에 그물을 던지고 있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배 오른쪽에 던져라. 그들이 그렇게 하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이 잡혔습니다. 아무것도 얻지 못한 채 헛수고만 하고 있던 제자들은 주님의 사랑에 대한 기억을 되찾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새 날을 열고 오시어 숯불을 피워 고기를 구워서 식사를 준비하시고는 당신의 부활의 삶으로 다시 부르십니다. 와서 아침을 먹어라. 우리 삶의 터는 베드로와 제자들이 고기를 잡던 바다와 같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나름 열심히 살지만 가장 중요한 하느님의 사랑과 부활의 삶을 망각한 채 살 때가 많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우리에게 사랑으로 다가오시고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이제 우리는 그 사랑 안에서 살아감으로써 아무리 삶이 힘들고 고통스럽더라도 부활하신 주님을 떠나 더 이상 주님께 부르심을 받기 그 이전으로 되돌아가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